자, 무릎을 꿇고 상체를 숙여줍니다. 어깨에 힘을 뺀 상태에서 팔은 머리 옆 바닥으로 두고 가볍게 골반을 좌우로 흔들흔들. 다음 내쉬는 숨에 골반을 오른쪽 바닥으로 낮출 수 있는 만큼 낮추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내쉬는 숨에 골반을 왼쪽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고 중앙으로, 내쉬고 골반을 오른쪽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내쉬는 숨에 골반을 왼쪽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되돌리고 호흡 한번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roll up 내쉬고 이완. 자, 힙 들어 올려서 발의 간격을 어깨 넓이 정도 넓히고 양 발가락을 세워줍니다. 자, 발가락은 무릎 너비보다 살짝 넓게 넓힌 상태에서 자, 엉덩이를 발뒤꿈치로 낮추고 자, 무릎 들어 올린 상태에서 자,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허리 펴고 골반도 열어주고 다음 내쉬는 숨에 왼 무릎을 자, 그 다음 오른쪽 허리 펴줍니다. 골반 열어줍니다. 다음 왼쪽. 자, 마지막 오른쪽, 왼쪽. 자, 이번에는 양무릎 바닥으로 낮추고 골반을 열고 허리 펴줍니다.
호흡 깊게 내쉬고 골반 열어주면 열어줄수록 조금 더 깊게 고관절까지 늘어납니다. 자, 힘 빼고 또 양발 모아서 무릎도 모아주고 또 오른발을 매트 앞 바닥으로 이동하고 왼다리 뒤로 뻗은 상태에서 오른쪽 종아리에 허벅지를 붙여서 체중을 오른 무릎 위로 싣고 상체의 힘을 완전히 빼줍니다. 발목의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은 발뒤꿈치가 뜰 수 있습니다. 그 뜨려는 발뒤꿈치를 조금씩 조금씩 낮추십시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왼 발가락을 세워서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은 펴고 왼 무릎도 펴고 왼쪽 발뒤꿈치를 바닥으로 붙이고 양쪽 발가락의 끝은 전부 정면을 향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유 있으면 오른 무릎 구부려서 왼쪽 발뒤꿈치 뜨지 않도록 하면서 왼쪽 종아리 근육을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호흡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서 항상 하는 자연호흡을 반복합니다. 기본적으로 호흡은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조금 더 왼쪽 발 뒤꿈치 바닥으로 낮추고, 자, 다음 내쉬는 숨에 골반 바닥으로 왼 무릎과 발등도 바닥으로 낮추고, 자, 왼쪽 종아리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양손을 오른 무릎 위에 얹어놓고 상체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만큼 일으켜 세우고, 왼쪽 고관절 스트레칭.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펴고 허리도 펴고 오른쪽 고관절에서 오른다리 반듯하게 뻗은 상태에서 허리 완전히 펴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자, 이때 많이 굽히기 위해서 얼굴이나 머리가 먼저 바닥에 오른다리 쪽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자, 조금 덜 내려가도 좋습니다. 허리를 펴서 골반을 완전히 열어주는 게 이 자세의 포인트입니다. 오른쪽 뒷근육 햄스트링 스트레칭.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구부리고, 자, 다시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얹어놓고 오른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서 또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 수 있는 만큼 비틀고 오른손으로 왼쪽 골반을 잡아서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 수 있는 만큼 비틀어줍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정면을 향하고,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동.
자, 오른 무릎 구부려서 오른쪽 종아리가 골반 옆에서 수직으로 세워지게 하고 상체 왼쪽으로 비틀고 왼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서 상체 왼쪽으로 비틀고 왼손으로 오른쪽 골반 잡고 호흡을 깊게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펴고 다시 오른발을 매트 앞 바닥으로 이동해서 오른 무릎을 바닥으로 눕히고 오른 무릎이 늑골보다 살짝 바깥쪽으로 나오게 바닥으로 둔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바닥으로 가슴 펴고 정면 보고 오른쪽 힙 스트레칭. 골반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해서 양 골반 균등하게 바닥으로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일으켜 세워줍니다. 네, 다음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으로 깊게 낮추고 상체의 힘을 완전히 빼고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쉬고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손끝으로 서서 내쉬는 숨에 골반이 바닥을 향한 상태에서 상체 뒤로 젖히고 고개도 뒤로 젖힐 수 있는 만큼 뒤로 후굴.
자, 마시는 숨에 상체 힘 빼고 내쉬고 오른 다리 뒤로 뻗어서 무릎 꿇고 이완. 자, 반대쪽 가겠습니다. 자, 왼발을 매트 앞 바닥으로 왼 무릎을 구부려서 왼쪽 종아리와 허벅지를 붙여서 왼쪽 발 뒤꿈치 뜨지 않도록 하면서 체중을 완전히 왼 무릎 위로 실어줍니다. 왼쪽 발가락, 무릎 똑같은 방향으로 향하도록 하십시오. 왼쪽 발 뒤꿈치가 많이 뜨신 분들은 발목에 근육이 짧아진 상태입니다. 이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십시오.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 발가락을 세우고 왼 무릎 펴고 오른쪽 팔 뒤꿈치를 바닥으로 붙이고 허리 덮여줍니다. 여유 있으면 왼 무릎 구부려서 오른쪽 팔 뒤꿈치 뜨지 않도록 하고 양쪽 발가락 오른쪽 왼쪽 다 정면을 향하도록 한 상태에서 왼쪽 팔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오른쪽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다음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과 발등 바닥으로 양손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골반을 낮춰줍니다. 상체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만큼 일으켜 세우고 오른쪽 고관절의 감각 느끼십시오. 우리의 일상은 온통 몸 바깥에만 신경이 쏠려 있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몸 안의 감각에 집중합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왼 무릎 펴고 허리도 펴고 척추 위로 늘리고 내쉬는 숨에 고관절을 폴더폰처럼 접어서 허리 펴고 골반을 연 상태에서 정글. 많이 숙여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골반을 열어서 내려가십시오. 자세가 멈춰져 있을 때는 가능한 한 눈을 감고 호흡을 느끼고 몸의 감각을 느껴줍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왼 무릎을 구부리고 다시 골반을 낮추면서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걸어놓고 왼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고, 자, 더 이상 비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쪽 골반을 잡고 잠시 자세 유지. 오른쪽 고관절의 감각 느끼십시오. 지금의 감각이 어떤 상태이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 중앙으로 되돌리고, 자, 왼 무릎에 체중을 실어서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왼발을 왼쪽 골반 옆 바닥으로 구부리고 왼쪽 종아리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자, 왼 팔꿈치를 왼 무릎에 얹어놓고 오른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오른손으로 왼쪽 골반을 잡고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 무릎 펴고 내쉬고 왼발은 매트 앞 바닥으로 이동해서 왼 무릎을 바닥으로 눕히고, 자, 왼쪽 팔 뒤꿈치는 골반에 가깝게 붙인 상태에서 왼 무릎이 늑골 옆으로 바깥쪽으로 나오게 한 상태에서 양 골반 균등하게 바닥으로 붙이고 양 팔꿈치를 받아 가슴 열고 왼쪽 힙, 왼쪽 힙이 늘어나는 감각 느끼십시오.
오른쪽 힙 스트레칭.
자, 다음 내쉬는 숨에 팔베개를 해서 상체 완전히 바닥으로 낮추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고 손끝으로 서서 내쉬는 숨에 상체 뒤로 젖히고 오른쪽 엉덩이에 힘 주면서 오른쪽 고관절 바닥으로 낮추고 자, 마시고 힘 빼고 내쉬고 양 무릎 구부려서 무릎 꿇고 전신 이완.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